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사TV 책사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 UNSUN JUNG 이분께서 추가적으로 소콜로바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부분들이 있다, 정보가 좀 충분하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의견을 주셔서 의견을 항상 반영해야 되는 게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목에 나와 있듯이 전설 소콜로바 관련 추가 정보입니다. 러시아 내의 커리어에 대해서 소콜로바 선수의, 그리고 소콜로바 선수의 개인 커리어에 대해서 팀 커리어 말고 질문을 주셨고, 왜 전설이라 할 수 있는지 보충 설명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 모든 요소들을 제가 아는 지식과 정보 내에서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일단 궁금해 하시던 러시아 내의 커리어, 러시아 내의 커리어는 커리어가 많기도 하고 그리고 커리어가 적고 많고를 떠나서 아무래도 우리나라 분들도 그렇고 해외 분들도 자기 자국 리그는 자기 나라에 대해서밖에 모르는 게 보통 대부분이죠. 예, 우리가 터키 리그나 이런 세계적인 경기, 세계 선수권이라든가 올림픽은 우리 선수들이 출전을 하니까 봐서 알게 되지만, 우리 선수들이 출전하지 않는 리그 같은 경우, 예를 들어 러시아 리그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우리 선수들이 출전한 경우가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커리어를 말씀을 드려도 이 러시아 리그 내에서 이 정도 했다 하면은 뭐 어느 정도 위상인지, 왜냐면 리그마다 다 레벨이 다르잖아요. 여러분 보시면은 김연경 선수 때문에 터키 리그, 중국 리그를 같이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거든요. 김연경 선수의 입덕이라고 하죠. 흔히 말하는 입덕을 터키 리그에서 했거든요. 그 다음에 중국 리그, 그 뒤에 이제 중국에서 뛰었잖아요. 상하이 팀에서 뛰었으니까 그때도 뭐 김연경 선수가 좋아서 플레이를 봤는데, 그 중국 리그하고 터키 리그하고 레벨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더라고요. 예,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생략하고 넘어갔지만 또 구독자분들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이러한 팀들에서 플레이한 연도 나오죠. 이 연도에 이러한 팀들에서 플레이를 했으며, 밑에 보시면 러시아 토너먼트 기록, 우승한 것은 1999년 2000 시즌, 2007 시즌, 2008 시즌 이렇게 두 시즌이고, 실버 메달 준우승이 되겠죠. 93 시즌, 94 시즌, 1994 시즌, 95 시즌, 98 시즌, 99 시즌, 2008 시즌, 2009 시즌입니다. 브론즈 메달은 3등이겠죠. 1992 시즌, 93 시즌, 96 시즌, 97 시즌, 2015 시즌, 2016 시즌 이렇게 뛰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소콜로바 선수는 자국 러시아와 유럽을 왔다 갔다 하면서 플레이를 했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김연경 선수하고도 플레이를 같이 했었죠. 그리고 현재 국적은 원래 이제 러시아 사람이 맞는데 터키로 귀화를 해서 현재 국적은 터키로 변경된 것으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국적에서도 이런 특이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면은 개인으로서 커리어, 이러한 커리어들을 쭉 가지고 있습니다. FIVB, 월드컵, FIVB 그랜드픽스, FIVB, 월드컵 이런 식으로 해서 best server, best spike, best receiver 보시면은 이제 다재다능한 선수라는 걸 아실 수 있죠. 왜냐하면은 MVP도 MVP지만 best receiver, server, best spiker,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수상을 한 경우를 보니까 김연경 선수처럼 여러 가지 포지션에 능하고 또 여러 가지 기술에 다재다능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올라운드 플레이어로서 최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김연경 선수가 또 존경했고 롤 모델로 삼기도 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이 이 선수가 전설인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선수가 왜 전설이냐 여기 대해서 좀 추가 설명을 부탁하셨기 때문에 나중에 후에 나이가 되게 많았었어요. 나이가 많았었는데도 이미 김연경 선수하고는 연차가 꽤 있습니다. 이 선수 연차가 꽤 있기 때문에 77년생이기 때문에 김연경 선수가 터키로 갔을 때 이 선수는 이미 유명했고 또 나이가 많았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의 플레이 수준은 물론 이제 세계 최고에서는 내려왔겠죠. 나이가 많았으니까. 이 선수가 러시아 선수 중에 이 선수를 세대 교체한 선수가 가모바입니다. 가모바도 뛰어난 선수인데 김연경 선수가 가모바 선수도 이제 전성기를 지나서 내려오는 시점에서 가모바 선수와 맞대결을 해서 이기면서 그때부터 이제 여제로서의 자리를 굳혀가는 겁니다. 근데 소콜로바 선수로 다시 돌아오자면 나이가 많아서 최고 자리는 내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김연경 선수 그래도 세계에서 통하는 일류 선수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소콜로바 선수는 나이가 많았었지만 그래도 뭐 세계에서 통하는 일류의 선수였던 겁니다. 그런 부분이 참 자기 관리를 오래 하고 나이가 되게 많아서까지 2016년에 은퇴했죠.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이런 부분에서도 전설이고 또 앞 영상에서 말씀드려서 중복이긴 합니다만은 세계 선수권 배구에서 이제 세계 챔피언십에서 두 차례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고 러시아 팀을 그 다음에 올림픽에서도 두 차례나 은메달을 조국에 안겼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전설이라고 볼 수 있겠고 클럽 커리어에 대해서 터키 쪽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김연경 선수가 나중에는 엑자시바시 갔지만은 엑자시바시에서 영입을 실패한 경우가 있었어요. 김연경 선수한테 콜을 했는데 김연경 선수가 안 가고 있었던 시즌이 또 있었습니다. 그때 김연경 선수 대신에 그럼 김연경 선수가 안 되면 다른 선수라도 영입하자 이렇게 해서 영입을 한 경우가 어느 선수였냐면은 바로 이 소콜로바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소콜로바 선수가 엑자시바시에 먼저 갔었죠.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었다. 그러면은 김연경 선수가 안 되면은 그나마 이제 나은 선수, 대체 선수로는 누가 있느냐? 그러면은 소콜로바 선수가 지목이 될 만큼, 엑자시바시도 유명한 팀이고 명문팀이죠. 그렇게 이제 세계적인 팀이죠. 그렇게 지목이 될 만큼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내에서 이제 올림픽에서도 한번 이제 올림픽에 불참한 적이 있는데, 러시아 팀 그때도 이미 소콜로바 선수 전성기가 지났고 나이가 좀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아무리 전성기가 지났고 나이가 있다 해도 소콜로바가 있는 러시아 팀과 소콜로바가 없는 러시아 팀은 다르다. 이렇게 해서 러시아 대표팀 감독은 물론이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통을 넘겨받아서 세대 교체를 한 우수한 선수, 러시아의 가모바 선수도 그렇게 같이 얘기를 했을 정도로 굉장히 우수하고 레전드라 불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김연경 선수도 이 선수를 존경을 했고 동경을 많이 해왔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선수와 같은 팀에서 플레이를 했을 때 동경했던 선수와 같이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되게 기뻤다. 이런 인터뷰 기사도 있었어요. 그리고 맞다. 한 가지 제가 빼먹을 뻔했는데 다행히 안 빼먹고 기억이 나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분께서 왜 레프트 포지션이 아닌 다른 포지션에서 플레이를 한 적이 있는 거 맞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찾아보니까 김연경 선수가 처음 터키로 넘어갔을 때 이미 김연경 선수하고 미국 선수 중에 또 유명한 선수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프트 포지션에 여러 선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의 포지션에 여러 선수가 한 팀에 있는 경우가 있고 팀마다 다 다르니까 이 포지션에 자원이 부족한, 이 포지션은 우리가 선수 자원이 부족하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그때 페네르바체는 레프트 쪽에 자원이 많았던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규정 같은 게 있겠죠. 모든 리그마다 용병은 몇 명 이상 뭐 뛸 수 없다 이런 규정 같은 게 다 있으니까 그 자리를 놓고 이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진 겁니다. 안 그래도 국내 기사에서 김연경 선수가 가면 이러한 쟁쟁한 선수들과 같은 포지션이 겹치니까 레프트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데 과연 주전을 꿰차겠느냐 처음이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김연경 선수 터키에서 플레이를 안 했을 때니까 이제 처음으로 들어간 때니까 우려가 있었는데 김연경 선수 당당하게 경쟁에서 이기고 자기 포지션을 변경하지 않고 주전으로서 멋진 플레이를 해내고 팀에 좋은 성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포지션에서 여러 명이 경쟁을 하다 보면은 다른 포지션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opposite에서 플레이를 하지 않았나, 레프트가 아닌 opposite에서 플레이를 하지 않았나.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그거겠죠. 소콜로바 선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를 잘하는 다재다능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못하는 선수는 다른 포지션 돌렸는데 이 포지션을 못한다 이러면은 그 선수를 쓸 수가 없겠죠. 그런데 그 다른 포지션에서 잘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그러한 것도 있고 포지션 변경에 대해서 책사가 아는 부분, 뭐 소콜로바 선수 뿐만이 아니고 좀 말씀드리자면 포지션이 변경되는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팀의 상태에 따라서 이제 포지션이 변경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이번에 이제 기업은행, 책사도 기업은행 팬인데 국내 팬 중에서는 김희진 선수가 원래 센터를 보다가 김호철 감독이 오시면서 아포짓으로 돌아갔죠. 그래서 아포짓 돌아가서 아포짓에서 대성공이었죠. 예. 아포짓에서 대성공해서 팀의 승리에 많은 역할을 했고, 이거는 팀을 다시 추스리면서 그때 앞에 연패의 사슬에 빠져 있었으니까 그거를 끊기 위해서 팀을 추스리면서 이제 선수의 포지션이 변경된 경우고, 그 다음 같은 경우 김연경 선수, 예, 김연경 선수도 원래 수비를 하다가 키가 안 크니까 어릴 때 수비 포지션에서 공격 포지션으로 다시 돌아갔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가 나왔었죠. 그러면은 김연경 선수 같은 경우는 개인의 신체 조건의 변화 아니겠습니까? 개인의 신체 조건의 변화에 의해서 공격수로, 예, 키가 안 커서 공격수를 하지를 못했는데 공격수로 다시 이제 돌아갈 수 있었던 이런 신체 조건의 변화, 개인의 선수의, 예, 그런 변화에 의해서 포지션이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포지션을 안 바꾸고 그대로 계속 가는 선수들도 있겠, 은퇴까지 대비해서 은퇴까지 당연히 계속 가는 선수들도 있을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책사가 설명드린 게 조금이라도 의문을 가지셨던 분들, 예, 그리고 다른 궁금해하시던 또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책사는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마치기 전에 한마디 더 드리자면은, 예, 질문을 해주셔서 참 감사하고 언제든지 이제 질문은 환영입니다. 그럼 책사가 아는 데까지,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말씀을 드릴 거고 아는 건 아는 데까지 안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